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이가 어, 여행을 다녀왔죠. 그래서 이제 수업을 하게 됐는데 아이는 항상 그렇지만 이제 수업하기 전에 어느 정도 <laughs> 본인이 하고 싶은 말들, 그래 오늘 수업에선 이 이야기 해봐야겠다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준비를 해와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아이가 이제 한국에 돌아올 시점이 됐을 때부터 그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. 아우, 수업에서 여행 다녀온 얘기 이런저런 얘기 해보면 되게 재밌겠다. 영어를 쓸 일이 있었을지, 뭐 자기가 하는 영어가 통했을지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, 그래서 계획이랄 건 딱히 없어요. 지금 현 시점에. 그냥 아이가 하는 얘기를 최대한 들어주고 싶고, 그리고 아이가 최대한 많이 말할 수 있도록 발화량을 계속해서 이끌어주고 싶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이에게 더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조금씩 찾아가는 그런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엔 또 정해진 대로 음, 아이가 가져야 할 것들, 그거를 갖게끔 만드는 최고의 루트를 설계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수업에 대한 계획은 딱히 대단한 게 없네요. 아이가 최대한 많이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려고 합니다. 네, 여기까지네요. 켄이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